오늘은 식사 후에 이대 주변 걷기 운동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곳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시간 날 때 한번 와서 구경해 주세요. 여기는 신촌역 앞에 경찰서 앞인데 횡단보도를 건너서 김밥천국 앞쪽으로 쭉 걸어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제가 제 회사에서 자주 가끔 가는 점심 식사하는 곳입니다. 고냉지 찌개집인데 아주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 지나쳐서 언덕길이 나오는데 이쪽으로 쭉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쭉 올라가시면 연세빌라라고 나와요. 언덕이 굉장히 가팔라요. 여기가 신촌역 가는 방향, 여기는 이대역 쪽. 저기 관리실이라고 보이는데 여기만 찾으면 돼. 연세빌라. 연세빌라에서 한참 올라가셔야 돼. 다 올라왔는데 저기 밑에 연세빌라 위에 보이는 게 연대 세브란스 병원. 이렇게 길 따라 쭉 올라와서 내려가시면 우측으로 가는 곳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또 골목으로 내려가가지고, 아이 복잡하다. 하여튼 길 따라 쭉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길이 나오거든요. 골목길이. 그럼 쭉 가셔서 저기 허름한 집 그 위쪽으로 올라가셔야 돼요. 저 뒤집 허름한 집 뒤쪽으로 해서 우측으로. 이 빌라 끝 지점에서 이쪽 전부산대 끼고서 우측으로 접어들면은 바로 바람산 공원이라고 나옵니다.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여기가 바람산 공원입니다. 쉴 수 있는 공간하고 운동기구들, 여기 또 배드민턴장도 있어요. 아주 이런 시설이 잘 돼 있습니다. 저 위에 보이는 게 풍차도 있고, 네덜란드에 많은 풍차. 아주 아무도 없어요. 네, 여기가 바람산 정상입니다. 이렇게 풍차도 있고 테이블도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 저희가 신촌역 연대 세브란스 병원 이렇게 전망할 수 있는 전망대도 있고, 밑에 보시면 또 화장실도 있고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바로 내려가시게 되면 엘리베이터가 나와요. 도보로 가는 곳도 있고, 엘리베이터. 아까 여기는 화장실, 여기 엘리베이터. 도심 속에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참 요새는 시설이 잘 돼 있어가지고, 아주 신촌 현대백화점 쪽하고 신촌역 다 보이죠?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갑니다. 여기서 양쪽으로 열리는 엘리베이터. 오, 뭐 무료예요, 무료. 바로 앞이 연세대학교 캠퍼스타운 S큐브. 바로 내립니다. 그래서 그러면 여기가 신촌 동사무소. 여기 계단 올라가는데도 아찔하네. 여기 보시면은 커피 바람이라고 구청에서 운영하는 커피숍이 있습니다. 카페 바람이구나. <laughs> 카페 바람하고 여기 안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아무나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는 어디냐면 스튜디오 창이 이 건물에 신촌문화발전소에 있는 게 카페하고 스튜디오 창, 소극장도 있고. 4층을 누르고 올라가면
문이 닫힙니다.
여기도 전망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4층에 전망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여기는 들어갈 수 없어요. 작품이래. 유리 깨놓은 거. 아무도 없어요. 보시면은 신촌 전경을 여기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경치가 좋습니다. 여기가 신촌 문화발전소 주차 공간도 있습니다. 이쪽에는 신촌 주민센터. 여기가 신촌 주민센터입니다. 신촌동 주민센터.
여기 또 아주 볼거리가 뭐냐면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 홍콩의 소호거리처럼 아주 서대문구 돈 많습니다. 경사가 많이 지다 보니까, 고지대다 보니까 주민들 편의를 위해서 에스컬레이터 설치를 했습니다. 신촌 먹거리 먹자골목 코스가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코스가 있고, 네, 여긴 먹자골목에서 올라오는 코스고, 아까는 신촌역 경찰서 앞에서 올라온 코스, 여기까지 모은 코스. 괜찮습니다. 여기가 신촌 먹자골목 유플렉스 건물이고, 이쪽에는 연대 방향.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에스컬레이터인데 신촌 주민센터로 올라가시면 바람산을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굴다리로 해서 한 바퀴 돌아요. 밥 먹고 하루 만보 걷기는 해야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